안녕하세요. 멜번에서 사이콜로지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는 동미라입니다. 오늘은 집안일을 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어, 오늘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왜 정신건강 전문가들이, 사이콜로지스트들이, 카운슬러들이 나에게 전달하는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방법들이 나한테는 안 먹힐까? 왜 나에게는 도움이 안 되는 걸까? 어, 나는 정말 희망이 없는 망가진 사람인 걸까? 아니면 내가 만난 전문가들이 어, 능력이 없는 걸까? 그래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주지 못하고 있는 걸까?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하고 싶어요. 제 경험과 지식에 어, 기반해서 제 생각을 전달하고 싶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망가졌고 희망이 없고 어, 뭐, 숙, 그, 희, 뭐냐, 뭐지? 회복 불가, 완전 망가진 사람이어서도 아니고 전문가들이, 여러분들이 만난 전문가들이 능력이 없을 수도 있겠죠. 운이 나빠서. 근데 꼭 그 전문가들이 능력이 없어서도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이 일을 오랫동안 여러 세팅에서 십 년 넘게, 십 년 정도 하면서 음, 백 퍼센트 중에 한 구십오 퍼센트의 경우는 이 똑같은 얘기. 나는 나아질 수가 없는 사람 같아요. 선생님이 전달하는 것들이 도움이 안 돼요 라고, 아무것도 나를 나아지게 하지 않아요 라고 처음에 심리치료, 심리작업 초반에 얘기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구십오 퍼센트 정도. 그러면 그럴 때 공통적인 장애물이 뭐냐면 의도예요. 의도. 의도. 잘못된 의도. 어, 어떤 의도냐. 모든 심리치료 접근법들을, 증거 기반 접근법들을 어, 나를 여전히 자책하고 나를 여전히 이렇게 되게 이렇게 크리티컬하게 비판적으로 막 이렇게 들들 볶는 그런 의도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안 먹히고 어, 도움이 안 되고 장애물을 부딪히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이제 음, 내가 너무 우울증에 빠져서 우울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고 어, 모든 것이 다 암담하고 기능에 이제 장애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그런 감정적인 불편함을 견디는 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생각을 바꾼다든지 생각을 challenging 한다든지 내가 갖고 있는 부정적인 생각을 어, 아니면은 심플한 그런 좀 기분 좋은 액티비티들을 더 한다든지, 뭐 셀프 케어를 좀 한다든지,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을 이것저것 사용해 볼 수 있겠죠. 근데 그런 방법들을 사용할 때 보통은 다 어떤 기본적인 가정과 전제와 의도를 갖고 하냐면, 나는 이런 내가 너무 싫고 나는 이 우울감을 빨리 없애야 되고 너 정신 좀 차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한테 너 정신 좀 차려. 빨리 좀 나아져. 이렇게 막 되게 그 부모님들 중에서 들들 볶는 어, 그런 잔소리하는 그런 부모님의 목소리로 내가 나한테 계속 내가 이만큼 해주잖아. 내가 지금 셀프 케어 해주잖아. 내가 지금 너 조금 어, 생기 좀 돋게 해주려고 운동 데리고 나가잖아. 걸으러 나가잖아. 맛있는 거 먹여주잖아. 내가 너한테 이렇게 온갖 걸 다 하잖아. 근데 왜 이렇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우울해해? 이런 비판적인 목소리. 빨리 나아져야 한다는 그, 나아져야만 한다는 그런 어떤 절대적인 그, 음, discipline, 어떤 그런 룰들, 이런 거를 계속 나한테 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무조건 나아져야 돼. 빨리 나아져야만 해. 꼭. 이런 것과 너는 왜 정신을 못 차려. 이런 비판적인 목소리. 뭐 예를 들면 불안으로 힘들어 하신다. 사회공포증이든 뭐 다른 그냥 일반적인 불안이든. 그러면 이제 어, 노출 치료 같은 걸 하겠죠. 노출 치료라는 거는 내가 두려워하는 상황에 나를 이제 노출을 시킴으로써 어, 자꾸 그 나의 시스템을 거기에 익숙하게 하고 사실 내가 생각하는 그 위협적인 상황이 이뤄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증거를 나한테 스스로 더해주게 되는, 지금까지는 두려워서 피했던 것들을 내가 조금씩 조금씩 음, 내가 노출을 나를 시켜주면서 이게 그렇게 두려운 일은 아니라는 거를 스스로 이제 깨닫게 하는 그런 걸 할 때도 만약에 마음속에 빨리 나아져야 돼, 빨리 나아져야 돼, 두려워하면 안 돼. 내가 이런 노출 치료를 하고 있잖아. 내가 이런 시도를 하고 있잖아. 행동 변화를 가하려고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왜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뭐뭘 하면 안 돼. 절대 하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느끼면 안 돼. 빨리 나아져야 돼. 이렇게 내가 뭔가 뭐가 되어야만 해. 내가 이렇게 이제 생각하게 돼야 돼. 이렇게 느끼게만 돼야 돼. 이런 강박관념. 내가 나를 이렇게 푸시하는 거. 아무튼 추궁하는 거. 빨리빨리 나아지라고. 그런 어떤 어, 굉장히 비판적이고 어, 그리고 이렇게 포싱하는 아, 어, 억압적으로 나한테 강요하는 그런 목소리와 의도가 내 안에 계속 남아있다면, 그리고 그런 의도와 목소리를 가지고 증거 기반의 심리치료를 사용을 한다면 나아질 수가 없어요. 어, 그거는 그거는 언제나 장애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심리치료 장면에서 그런 장애물에 부딪히는 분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럼 뭐가 안 되는 걸까요? 왜 이게 힘든 걸까요? 누구누구님에게는.
그러고 보면 그 이면에는 다 그런 자기 비판적인 목소리, 그리고 자기를 되게 강압적으로 푸시하는 거, 어, 그런 게 항상 깔려 있어요. 그럼 거기에 갔을 때 이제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는 거는, 이거는 인지행동 기법에서도 똑같이 얘기하는 건데, 씨비티라고 하는 인지행동 심리치료 기법에서도 음, 결국 core belief, 내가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정말 아주 깊은 곳에서 믿고 있는 신념에서 기, 비롯이 된다는 거죠. 나는 어, 뭐 조건부 이렇게 이렇게 잘 해야만, 기능을 잘 해야만, 올바르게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느끼는 사람이어야만 나는 존재 가치가 있다. 어, 나는 뭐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이다. 뭐 이런 어떤, 그래서 나는 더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조건부 사랑, 조건부 수용, 뭐 조건부 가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내 안에서는 아주 근본적으로는 깊은 곳에서는 계속해서 나를 비판하고 느끼 어, 이렇게 느끼고 있는 나를 비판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나를 비판하고 이렇게 행동하게 되는 나를 비판하고 그래서 빨리 나아져야만 한다는 그런 굉장히 강압적인 그 잔소리하는 목소리가 내 안에 계속 있게 되고, 왜 나라는 인간 자체를 어, 무조건적으로 수용해주고 그냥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렇게 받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전제에서 시작이 되면 정말 어떤 심리치료도 장애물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장애물에 부딪혔을 때는 그런 나를 또 자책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나의 내면의 정말 깊은 곳에서는 그렇게 내가 나를 들들 볶고 내가 나를 비판하고 자책하는 목소리가 있구나. 그거가 정말 내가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구나로 깨닫는 그런 어떤 징검다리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더 이상 내가 나를 비판하거나 자책하거나 지금 현재 나의 상황, 상태에 대해서, 그리고 그거를 강압적으로 빨리 바꿔야 한다라는 그런 어떤 푸시를 내가 나한테 주지 않게 되고, 지금 이 힘들어하고 있는, 지금 내가 불편해하고 있는 내 모습조차도 그대로 그냥 어쨌든 불편하지만 수용하면서, 그런데 이런 나한테 너무 안타깝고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내가 너무 안타깝고 안쓰럽고 어, 이런 내가 나를 너무나 지금까지 비판해오고 더 나 이런 아파하고 있는 나를 내가 나를 더 플러스로 추가로 아파 아프게 한 그런 거에 대한 짠한 마음으로 이제부터라도 이 아픈 나를 좀 보담아주고 싶다. 이런 내가 좀 덜 아팠으면 좋겠다. 이런 온전한 어떤 애정과 따뜻함으로 그런 의도로 심리치료 그 앞에서 얘기했던 내 증상에 맞는 증거 기반의 어떤 접근법들을 사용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summary를 하자면 어, 자기 비판이나 어떤 자기를 이렇게 강압적으로 막 이렇게 몰아붙이는 그런 의도로 심리치료를, 심리작업에 참여하게 되면 장애물에 부딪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대처물로 어, 가질 수 있는 새로운 도움되는 의도는 자기 수용, 부족한 모습 그대로 수용, 불편한 모습 그대로 수용, 그리고 그런 힘들어하고 있는 나에 대한 그런 따뜻함, 애잔함, 애틋함 이런 걸로 약간 이제 보살펴주고 싶다. 이런 나를 보살펴주고 싶다. 지금까지 너무 힘들어 해왔던 나에게, 아파와 했던 나에게, 아파하고 있는 나에게 어, 나를 이제는 좀 따뜻하게 내가 보살펴주고 싶다. 요런 의도. 그러면 어, 그런 나의 지금 증상에 맞는 증거 기반의 그런 접근법들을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셨을 때 더 큰 도움과 그 평안, 어떤 평온함 이런 거를 찾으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말 자기 비판과 그리고 자책감, 수치심 이런 거는 우리가 항상 좀 mindful 했으면 좋겠어요. 항상 염두에 두고 그런 목소리, 수치심과 죄책감이 올라올 때마다 어, 그런 것들이 나를 어, 이렇게 압도하지 않게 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